어, 전자랜드 부위원님 오랜만에 오셨네. 예. 자, 그 다음에는 음, 케이씨씨가 있는 C조. 예. 케이씨씨는 우츠노미야 브렉스, 그리고 저장, 광샤, 라이온스와, 어, 경기를 하게 된, 한 조를 이루게 됐습니다. 예. 자, 아, 부검 결과가 나, 부검 결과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예. 자, 어, 제가 먼저 자, 준비한 자료를 이렇게 보면, 잠시만요. 먼저 우츠노미야 브렉스, 제가 이거 영상 이것도 올려놨는데 혹시 보셨나요? 제프 깁스. 예. 제프 깁스라는, 어, 외국인 센터가 있습니다. 근데 이 선수 센터인데, 어, 백팔십팔 센티미터예요. 키가. 어, 지금 경력 보시면, 어, 이 선수는 프로 이천육 년부터, 전자랜드 부연님 감사합니다. 이천육 년부터 프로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천육 년부터 지금 몇 시즌째예요? 아, 팔십사 년생 아닌데 내가 잘못 썼어. 팔십 년생, 팔십 년생. 예. 이 선수 팔십 년생이에요. 팔십 년생. 그러니까 우리 나이로 마흔입니다. 예, 마흔 살. 제가 잘, 이거 잘못 썼어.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네 시즌을 뛰었는데 열네 시즌 동안 딱 세 팀만 뛰었습니다. 세 팀. 지금 독일에서 네 시즌 뛸 때 한 팀에서만 뛰었고, 일본 처음 와서 도쿄 알바크에서 하나, 둘, 셋, 여섯 시즌, 도쿄 알바크에서만 여섯 시즌을 뛰고, 그 다음에 토치기 블랙스로 이적을 해서 또 네 시즌, 네 시즌을 뛰게 됩니다. 예. 그래서 무려 열네 시즌 동안 선수 생활을 하고 있지만 오로지 세 팀만 뛰고 있다. 그 말은 곧 이 선수가 가는 데마다 인정을 받았다는 거죠. 인성적으로든 실력적으로든 둘 다 어쨌든, 음, 인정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실제로 지금 토치기 블랙스로, 어, 이적한 다음에는 계속 주장을 맡고 있습니다. 외국인 선수인데 주장이에요. 예. 팀의 주장. 예. 그리고 지난 시즌에는 음, 아니, 아니요, 제프 깁스. 오십삼 경기, 정규리그 오십삼 경기에서 평균 이십팔 점 이십팔 분 오십 초, 어, 정도를 뛰었고요. 어, 평균 십삼 점 구 점에 육 점 이 리바운드, 어시스트가 삼 점 구 개. 예, 이렇게 기록했네요. 예. 아, 리바운드가 아니구나. 리바운드가 구 점 사, 구 점 사, 구 점 칠. 리바, 십 점, 십삼 점 구 점, 구 점 칠 리바운드, 삼 점 구 어시스트. 예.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득점력 자체가 폭발적이진 않지만 백팔십팔 센티미터의 신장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골 밑에서 경쟁력을 갖고 있다. 이십팔 분을 뛰면서 리바운드가 구 점 사 개니까 상당한 거죠. 그리고 어시스트도 삼 점 구 개면 팀 내에서 두 번째로 높습니다. 예. 어시스트도 상당히 많은 편이고. 음. 그래서 이 선수의 영상을, 제프 깁스. 예. 이 선수가 왜 국내에서는 그 처음에 외인 단신제도, 예. 그러니까 그 김영기 총재가 백팔십육 센티미터 이하로, 어, 규정을 뒀을 때 딴 모든 팀들이 가서 일본에 갔던 이유가 바로 이 선수 때문이에요. 예. 백팔십팔 센티미터, 그러니까 키로 쟀을 때 백팔십육이 안 될 수도 있다는 얘기에 엄청나게 갔습니다. 이 선수를 보기 위해서. 예. 근데 이 선수가 일본 생활에 너무 만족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음, 이 선수가 뭐 딱히 오지 않았죠. 예. 뭐 물론 이 선수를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영입, 영입하려는 팀도 없었지만, 예. 왜냐면 슛이 없기 때문에 국내 감, 프로농구 국내팀 감독들한테는 크게 매력을 느끼지 못한 선수였죠. 그래서 요, 이 선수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디 갔어? 그 다음에는, 어, 프로농구 얘기를 좀 할까요? 네, 제가 그 연습 경기 영상을 올려놨었는데 혹시 보셨나요? 여러분들? 뭐지? 뭐가 켜진 거지? 잠깐만요.
赤井さん、先ほどからですね、もう会場、暑くて汗をかくぐらいなんですけれども、今日は会場に、えー、宇都宮のミニバス。
김 작가님 감사합니다. 아, 이게 켜졌거든요. 잠깐만요. 죄송해요. 자, 보시겠습니다.
제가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프 깁스.
제가 전반만 영상을 찍었, 찍었거든요. 네, 찍어서 제가 올려놨는데 이 부분은 얘기할 겸 이거는 그 최근 영상은 아니에요.
ここは
한 오 년 정도 된 영상입니다. 최근 영상이 없어요, 이 선수가.
暑くて汗をかくぐらいな んですけれども、今日は会場に、 えー、宇都宮のミニバス。
사전에 문경은 감독과 어, 이상민 감독의 동의를 얻어서 연습 경기를 전반만 촬영을 했습니다.
竹内康介経由してもう一旦松に戻る。ここはダブルチームに行くトヨタ。これをかわしてギブスが強い。
아무래도 이 작은 선수가 이렇게까지 뛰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자기가 살아남기 위한 그 비, 비기들이 있다는 거겠죠.
빨간색 칠 번이 자밀 원이고요. 이십 번이 릴로이 제임스.
예. 예, 대단하죠. 예. 저돌적이기 때문에 아시아 무대에서는 잘 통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공격하는 걸 계속 보시겠지만, 아, 슛은 없어요. 슛이 아예 없어요.
そしてインサイドギブスのダンク。
아예. 예.
岡田、ギブス、
근데 지난 시즌 삼 점 슛을 경기당 한 개 정도, 경기당 한 개 정도 쏘는 정도였거든요.
경기장에 보이지 않지만
경기당 한 개.
지금 정재영 선수가 서 있을 때는
足が滑りました。そしてトヨタは手前背番号じゅういちばんの熊谷も入っています。ギブス。
그죠? 맞아. wingspan이 엄청 길어요. 예. 팔 길이가 무지하게 깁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어, 이 선수를 실제로 보면은 이 선수 머리도 되게 조만하잖아요.
슛이 없는 건
그래서, 어, 가서 경기를 보면 팔하고 발밖에 안 보인대요. 어. 팔 길고 발 크고. 예. 이런 것도 합니다.
슛도 슛은 쏘지 않고요.
예. <laughs> 예.
음, 슛은 준수합니다. 저 자밀 원은.
그 안에서는 테크닉이 꽤 있어요. 예. 예, 안에서는 이렇게 기술이 있습니다.
그 자꾸 영상을 남겨놓고
にてんさんろくがリードしております。
이날 헤인즈 선수는 아파서 못 뛰었어요.
네.
그 닉 미네라스고요.
이렇게 제프 깁스, 예, 영상을 보셨습니다.
사십일 번. 사십일 번이 미네라스.
어, 매력이 있는 선수죠. 예. 그 아마 그래서 케이비엘 팀들이 엄청나게 본 이유가 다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요, 이 토치기 블랙스는, 어, 우리가, 어, 자유투 별로냐? 자유투는 지난 시즌에 칠십팔 점 오 퍼센트, 예. 칠십팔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네요. 자유투는 나쁘지 않죠. 예. 근데 아무래도, 어, 신장이 작기 때문에, 어, 센터임에도 불구하고, 어, 이 점슛 성공률이, 그리고 그 공격 구역이 되게 한정적이잖아요.
제가 이따 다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 공격 구역이 한정적임에도 불구하고, 어, 야투 성공률이 사십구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예. 이 점슛 성공률이. 그러니까, 어, 확실히 신장으로 인한, 어, 신장이 센터치고는 크지 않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역시 조금 리스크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음, 그 다음에, 어, 이 토치기 브렉스, 우츠노미야 브렉스를 지켜볼 만한 게 선수 구성이 되게 좋은 팀입니다. 예. 일단 타부세 유타가 있어요. 예. 타부세 유타. 타부세 유타가 물론 지금은 전성기를 약간 지난 나이여서, 어, 뭐 뛰는 시간이 많진 않지만, 어, 그래도 여전히 그런 기술들은 여전히 갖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이번 대회의 경기를 보시면 타부세 유타의 플레이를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어, 히에지마 마코토. 예, 일본의 대표적인 슈터죠. 히에지마 마코토. 예, 이 선수도 지금 브렉스에서, 어, 뛰고 있고요. 히에지마 마코토는 지난 시즌에 평균 구 점 구 점을 넣었네요. 삼 점 슛이 사십이 점 구 퍼센트. 예, 팀의 간판 슈터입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어, 다케우치, 예, 다케우치 코스케. 예, 다케우치 코스테, 코스케도, 어, 이, 이 우츠노미야 브렉스에서, 어, 뛰고 있고요. 우츠노미야 브렉스의 메인 외국인 선수는 라이언 로지스터, 로지스터라는 선수예요. 라이언 로지스터. 백인, 백인 빅 맨이거든요. 어, 근데 뭐 케이비엘에서는 특, 이렇게 많이 관심을 가질 만한 선수는 아니에요. 근데 뭐 어쨌든 기록상으로는 괜찮습니다. 어, 지난 시즌에 B리그, 지난 시즌에 B리그에서 뛰면서, 어, 평균 십구 점 팔 점에 십일 점 삼 리바운드. 음, 센터인데도 어시스트가 사 점 팔 개. 음, 굉장히 영리한 플레이를 펼치는 선수다. 아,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우츠노미야 브렉스의 전력을 살펴보셨고요. 네. 자, 그 다음에는 케이씨씨가 만날 또, 또 다른 상대. 갓세근님 감사합니다. 네. 케이씨씨가 만날 또 다른 상대가 저장 광샤 라이온스. 네. 저장 광샤 라이온스. 네. 중국의, 아, 강한, 중국에서 투자, 중국 팀들은 대부분 이제 돈을 많이 쓰지만, 어, 그 중에서도, 음, 꽤, 꽤 돈을 쓰는 팀입니다. 어, 이 팀은 순밍후이, 어, 가드죠. 예. 우리나라와의 경기에서 꽤 잘했던, 예. 고향에 왔을 때, 고향에서, 어, 우리나라가 중국한테 질 때, 그때 맹활약을 했던 선수가 바로 이 순밍후이입니다. 어, 순밍후이는 이번에 월드컵에서도 뭐 많은 시간은 아니었지만, 어, 플레이를 하긴 했고요. 그리고, 어, 에런 잭슨, 어, 가드 에런 잭슨이 이번에 외국인 선수 새로 가세를 했고요. 그리고 또 한 선수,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선수예요. 잘렌 레이놀즈라는 센터가 이번에 저장 광샤 라이온스에서, 어, 뜁니다. 음, 일단 이 선수 준비한 자료를 보실까요? 아, 잘렌 레이놀즈, 어, 구십이 년생 상당히 젊은 선수고요. 음, 이 미터 팔 센티미터에 백팔 킬로그램, 제비어, 어, 좋은 대학교를 나왔습니다. 제비어 대학교 나왔고, 스페인 이 부 리그와 이탈리아 일 부에서 뛰다가, 예, 이탈리아와 스페인, 스페인에서는, 어, 바르셀로나, 예, 바르셀로나에서 뛴 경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를 거쳐서 이번 시즌에는 중국 리그로 가게 됐습니다. 결국 요 뛴 레벨만 봤을 때, 어, 케이비엘에 올 레벨은 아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과연 이제 이 레이놀즈라는 선수도 이제 전성기를 향해 가는 선수이기 때문에, 음, 이 선수가 물론 기량이 계속 발전한다는 보-, 보장은 없지만, 어쨌든 기량이 계속 어느 정도 경험이 쌓이고 기량이 좋아진다는 어, 전제 아래 본다면은 당분간은 케이비엘에 올 일이 없는 선수예요. 이 선수가 만약에 케이비엘에 온다라고 하면은 기량 발전이 되지 않는 거죠. 음, 하지만 서른 살이 삼십 대 중반, 중후반쯤에는 한 번쯤 케이비엘에 올 수 있지 않을까. 어, 사실 뭐 엔비에이 선수는 아니지만 케이비엘에 오는 선수 중에선 케이비엘, 엔비에이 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엔비에이 선수와 부럽지 않은 기량의 소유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오늘 진짜 사람이 없어 다 조용하네요. 네, 빨리 방송, 방송도 별 재미없죠. 예. 괜히 이걸 준비했나 싶기도 하고, 예, 얼른 끝내겠습니다. 예. 일단 준비한 영상부터 보시죠. 오늘 괜히 오늘 한 것 같아요. 예. 그냥 원래대로 할 걸. 예. 아, 저는 그래도 용병닷컴 패밀리 분들의 의견이 중요하니까요. 예.
Серии против Локомотива, но опять же набрал за эти двадцать минут двадцать очков.
어, 에스케이는 사실상 외국인 선수는 걱정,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А перед, перед этим в атаке «Зенита» как раз была очень
그리고 문제는
예, 이 선수예요, 이 선수.
интересная дуэль.
이제 에스케이는 부상이에요.
Это
예, 이 번.
부상.
Рейнольдс против Хантера.
네.
Затолкал Рейнольдс, и он зажигает.
부상.
Прям четыре очка на его.
이미 김승원 선수가 최소 십이월까지 나올 수가 없고,
Нашел вот это расстояние, бросил, забил, все правильно сделал. Рейнольдс, красивая передача, Карасев три в ответ.
백업 가드 정재웅 선수가 더 이상 우리가 이제 우리 곁을 떠났고, 네, 그리고 지금 대표팀에 있는 최준용 선수도
Уже Рейнольдс показывал, что Воронов пытается уйти от опеки Хиггинса и Хантера. Здесь сейчас Хантер пытается остановить Рейнольдса.
이런 훅슛,
부상을 안고
Интересно, какой
이건
있고,
бросок. Это
뭐 할 수 있는 기술은 다 갖고 있는 빅맨입니다.
최준용 선수도 아직도 재활 중이란 말이죠.
хороший первый шаг от Евгения.
네. 결국 에스케이는 이
Передача низом поймал на противоходе Хантера.
아,
Рейнольдс
다른 건, 다른 것보다 부상, 지난 시즌에도 부상 때문에 엄청나게 고생하지 않았습니까?
홀리피터님, 저 주셔, 저 주소, 저 성함하고 연락처를 안 주셨어요. 그래야 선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부상에, 부상이 가장 큰, 어, 걸림돌이다.
네, 홀리피터님, 저 성함하고 연락처 주셔야 돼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사실 외국인 선수와 국내 선수가 조화가 이루어지는 부분에서는 사실 걱정할 게 없어요, 에스케이는. 왜냐면 문경은 감독이 국내 선수 활용을 제일 잘하는 감독 중에 합니다.
이렇게 줄줄도 알고요.
네. 여러분들이 기억을 되짚어 보시면, 되짚어서 보시면 최근에 신, 신인들을 뽑았을 때 그 신인을 가장 잘 쓴 팀이 에스케이입니다.
상대가 어, 유럽 최고의 팀인 어, 세스카 모스크바.
사실 어, 뭐 문경은 감독이 헤인즈에 너무 기대는 것이 아니냐, 그리고 뭐 전, 전략 전술이 어떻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 저 개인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봐요.
네. 네. 세스코 모스크바, 세스카 모스크바하고 하는 세스카 모스크바와의 경기에서도 이 정도 기량을 발휘한 거기 때문에 음,
문경은 감독은 진짜 케이비엘에서 게임 플랜 제일 잘 짜는 감독 중에 한 명입니다.
그리고 훈련, 훈련하는 것 자체도 훈련 시간이 길지 않, 훈련 시간이 길지 않게, 저는 길기 싫어하거든요.
굉장히 잘하는 선수죠. 아, 랜스 스티븐 나올 수, 나오죠?
훈련 시간 길지 않게 적당한 시간을 가져가면서 설명도 굉장히 이해가 잘 되게 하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서도 잘 플랜이 맞아떨어지지 않나.
영상 두 개가 돌아가요? 잠깐만요.
물론 선수들이 부상이 나면은 그건 뭐 어쩔 수가 없죠.
아, 그러네요.
감독이 그 아픈
어, 아니, 오케이, 오케이. 조절했어요. 이게 돌아가고 있었어, 이게. 예. 다시 가겠습니다.
Итак, Мекель.
자,
Внутрь проваливается Рейнольдс, но отлично блокирует ЦСКА этот путь к кольцу. И все равно Мекель опытнейший разыгрывающий, очень хороший плеймейкер. Родригес. Серхио с Кайлом Хайнсом работает здесь. Иван Ухов. Ухов ставит заслон Родригесу.
수비도 이렇게 쫓아나와서 하는 게 사실 레벨이 높은 선수긴, 선수긴 합니다.
В этой атаке вперед вырваться. О, перевод за спиной. Передача на Рейнольдса.
스크린을 걸고 들어가는 게 어, 동작이 상당히 좋죠, 이 선수는. 아까 그 알렉스 스티븐슨이라는 선수는 그런 게 없거든요.
Рейнольдс тоже,
스크린을 걸고 들어가는 동작이 없는데 이 선수는 그런 게 확실합니다. 저렇게 들어가죠, 무조건. 네, 스크린 건 다음에 무조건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 선수는. 예.
и Клайберн. Сам он средний бросок, не средний, там с двух метров. Симоновича пока мы не особо видели, кроме этого шального броска на исходе владения.
네, 움직임이 상당히 좋죠. 예.
девяносто, там, ну, не, семьдесят процентов штрафные, десять очков за матч.
예, 바로 돌아가고 이렇게. 예. 바로 자기 자리를 찾아서 들어가죠.
Хайнс супер низко сел.
근데 상대가 워낙 빡센 선수여서, 예. 상대가 그 엔비에이 빼면은 포스트 수비가 제일 좋은 선수예요.
Претензии Родригесу, который держит, держит Воронова.
예. 카일 하인즈, 저 사십이 번.
Сейчас чуть
예. 백구십이 센티미터인데 저렇게 포스트 수비를 잘합니다.
Всего чемпионата. Рейнольдс средний сильно мимо, показывает, что били его по руке. Разгоняется Клайберн, бегут два в одного. Нави... О-хо-хо!
저 상대는 또 저기,
Какой-то такой неуважительный момент для защиты «Зенита».
아, 이름 헌터인데, 헌터. 오델로 헌터.
Навес куда-то был на уровне верхнего края щита. Джерард Юта.
Κλάιμπερν ήτανε. Πάσα στον Χάντερ.
예, 수비도 저건 뭐 저 상대가 너무 잘했어요.
Καλάθι και φάουλ από τον Οθέλο στο παρκέ.
예. 이런, 이런 이 대 이 이런 거.
Μακιντάιρ.
예.
Πάσα έξω.
이 대에서 골 밑 지금 들어 보셨어요?
Σιμόνοβιτς. Σουτ για δύο.
저렇게?
σαράντα εννέα ένα σαράντα επτά.
자, 성공은, 슛이 성공됐지만 그 전에 제가 보려고 했던 게 이제 이런 거죠.
Στο παρκέ.
자, 스크린을 받아 지금 뒤에 있잖아요. 그죠? 이 뒤에, 뒤에 있잖아요, 선수가.
Μακιντάιρ.
그 다음에 자기 자리를 찾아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Πάσα
쉽지 않게 오펜스 리바운드라 들어가죠. 예.
έξω. Σιμόνοβιτς. Σουτ για δύο.
이렇게 이런 기본적인 움직임을 가져갈 줄 아는 선수가 거죠.
σαράντα εννέα ένα σαράντα επτά.
예.
Μακιντάιρ.
Γυρίζουν την μπάλα οι παίκτες της Zenit. Τράσκιν θα πάει με...
이거는 alley-oop. 네.
Μακιντάιρ θα υψώσει για τον Ρέινολντς.
이런 동작도. 네. 이게 지금, 어, 최근 big man들의 기본적인 움직임입니다.
Τράσκιν θα πάει με...
이거 이 대 이는 기본이에요. 기본. 네.
Μακιντάιρ θα υψώσει για τον Ρέινολντς.
기본.
Με το ένα χέρι ο Ρέινολντς.
근데 이 다음 장면이, 제가 다음 장면이 이 선수 장면이 아닌데, 다음 장면이 뭐냐면 이 경기에서 이 장면이 나오자마자 이 사실 상대편으로서는 상당히 신경을 건드리는 그런 플레이 아니겠습니까? 바로 보복이 들어갑니다.
Ένα πρόβλημα.
네. 자, 바로 이렇게 갑니다. 예. 그 다음 공격이에요.
Η απάντηση από τον της Zenit.
예. 보셨죠? 예.
Higgins.
똑같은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코리 히긴스와 어, 헌터, 예.
Η απάντηση από τον της Zenit.
오델로 헌터.
Higgins πάει προς τα μέσα μόνο στο ανάποδο lay-up. Higgins
지금은 이거 왜, 왜 나냐면은 수비를 쫓아간다는 거.
πάει προς τα μέσα. Ο Χάντερ θα μαζέψει το επιθετικό lay-up.
예. 저 외곽 수비를 쫓아가거든요. 예. 보세요. 지금 이 이십이 번 선수가 전에 제 방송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코리, 코리 히긴스 선수예요. 요번에 어, 바르셀로나로 이적한 선수인데, 이 선수가 슛과 어, 사실상 유럽에서 최고의 swingman 중 하나, 최고의 슈팅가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돌파. 이 선수의 돌파를 쫓아가요.
Higgins
기본적으로. 예, 이렇게. 예, 걸려도 쫓아가려고 하죠. 끝까지. 예.
πάει προς τα μέσα. Ο Χάντερ θα μαζέψει το επιθετικό rebound. Η πάσα από τον
근데 이걸로 퇴장당합니다. 이 선수가. 예.
Χάκετ στον, από τον Κουρμπάνοφ στον Αντώνοφ και το καλάθι για το εξήντα ένα σαράντα εννέα.
<laughs> 심판한테 항의하다가 예, 퇴장당해요.
Ο Ρέινολντς φεύγει για τα αποδυτήρια. Για να δούμε αν έχει αποβληθεί.
퇴장당해서 이 팀이 가운데가 구멍이 나서 결국 집니다. 제니트가. 예. 그래서 이 선수가 나가면서 바로 이제 이 선수의 공백이 나오는데, 예.
Εδώ η διαφορά πέφτει στους δεκατέσσερις.
자, 보시죠. 여기가 지금 상대팀이 이 대 일을 좀 하고 있잖아요.
Ο Βορόνοφ φτάνει τους δεκατρείς.
바로 가운데가 이제 뚫립니다. 바로 뚫립니다.
Δεύτερος σκόρερ της ομάδας της
이렇게. 예. 레이놀즈가 있었으면 이런 게 없는데, 예. 레이놀즈가 빠지면서 바로 이렇게 공백이 생겨서 그만큼 이 선수가 공격과 수비에서 모두 어느 정도의 어, 존재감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기량의 선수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레이놀즈 선수가 어, 물론 한국에 당분간 올 일이 없는 선수지만 아, 나중에는 한번 오지 않을까. 예. 한번 어, 나중에 케이비엘에 올 수도 있으니까 예. 한번 그죠? 예. 그죠? 가운데 한, 예, 그죠? 가운데 한 명이 빠지니까 바로 포스트가 비거든요. 그러니까 이 선수가 가운데서 비비고 블락슛을 하고 이런 게 있었는데 그게 바로 빠지니까 예, 문제가 생깁니다. 피피와이는 감사합니다. 예. 자, 어, 그래서 오늘 이번에 이 선수는 이제 케이씨씨와 만나게 되는데 과연 케이씨씨가 이 팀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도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